3월에 있을 대한민국 A매치 7차전과 8차전에 출전할 대한민국 3월 북중미 월드컵 3차 예선 명단 발표. 골키퍼 대전 하나시티즌 이창근, 김천상무 김동원, 울산 HD 조현우, 수비수 샤르자 조유민, 김천상무 박승욱, 김천상무 조현택, 포항스틸러스 이태석, 대구FC 황재원, 바이에른 뮌헨 김민재, FK 츠르베나 즈베즈다 설영우, 알와슬 정승현, 코르파칸클럽 권경원, 미드필더 알아인 박용우, 토트넘 홋스퍼 손흥민, 셀틱 FC 양현준, 마인츠 05 이재성, 파리생제르맹 이강인, 버밍엄시티 백승호, 페예노르트 로테르담 황인범, 울버햄튼 원더러스 황희찬, 스토크시티 배준호, 퀸즈파크레인저스 양민혁, 코르파칸클럽 원두재, 스완지시티 엄지성, 김천상무 이동경, 공격수 KRC 겐크 오현규, 대전 하나시티즌 주민규, 마치다 젤비아 오세훈. 이렇게 북중미 월드컵 3월 A매치 명단이 발표되면서 과연 이번에 소집된 새로운 선수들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게 될까요?